안녕하세요. 오늘은 천체망원경이 아니고 카메라 렌즈를 가지고 천체 사진을 촬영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려고 합니다. 아, 제가 그동안 사용했던 어, 렌즈의 종류와 이것으로 촬영한 사진 그리고 화각에 대해서 좀 언급을 해보려고 합니다. 제가 가지고 있는 렌즈 중에서 가장 애착이 가는 것은 삼양 십사 밀리미터 광각 렌즈입니다. 이 렌즈는 가격에 비해서 성능이 아주 뛰어나서 풀 프레임 카메라에 연결해서 은하수를 찍거나 밤풍경, 별자리를 찍을 때 주로 사용하곤 합니다. 수동 렌즈라는 단점은 있지만 밤풍경 사진에서는 오토 포커싱을 별로 사용하지 않기 때문에 촬영하는 데는 크게 어려움이 없습니다. 광시야 촬영과 은하수를 촬영하기 위해서는 꼭 준비해야 될 렌즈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리고 초점거리가 짧은 렌즈 중에 하나로 오십 밀리미터 캐논 단렌즈가 있습니다. 아, 이거 성능은 좋지만 화각이 다소 애매해서 많이 사용하지는 않는데 아, 대략 별자리 하나 정도가 들어오는 그런 크기라고 보시면 됩니다. 오리온 성운하고 플레이아데스 산개성단, 아, 그리고 오리온 자리를 보시면 화각을 대략 짐작할 수가 있습니다. 아, 그리고 망원 렌즈 중에서는 시그마 칠십 삼백 밀리미터가 있는데 아, 렌즈가 좀 어두운 편이라 달 사진 촬영 이외에는 거의 사용하지 않습니다. F수가 사에서 오 점 육으로 어둡기 때문에 빛이 부족한 밤하늘에서는 F수가 큰 렌즈들은 사용하기가 어렵습니다. 아, 렌즈를 이용한 천체 사진 촬영의 답은 캐논 칠십 이백 밀리미터 망원 줌 렌즈에 있는 것 같습니다. 디에스엘알 카메라뿐만 아니라 씨씨디 카메라에도 연결해서 촬영할 수 있을 정도로 성능이 아주 뛰어납니다. 이 렌즈를 이백 밀리미터로 설정하고 full frame 씨씨디 카메라와 연결해서 촬영한 페르세우스 자리 이중성단입니다. 아, 이 사진은 렌즈를 칠십 밀리미터로 설정하고 촬영한 백주자리 사드르 지역의 성운이고요. 어, 이거 역시 백주자리 초승달 성운 주변의 성운길을 촬영한 것입니다. 이 렌즈는 칠십 밀리미터부터 이백 밀리미터까지 전 영역에서 고른 별상을 보여주고 수차도 크게 나타나지 않습니다. 그리고 F수가 이 점 팔이기 때문에 적당히 밝, 밝기 때문에 어, 천체사진 촬영에 유용하게 사용할 수 있는 렌즈입니다. 어, 소백산 천문대에서 천체사진 촬영 강의가 있어서 어, 차량으로 어, 천문대까지 이동을 하고 있습니다. 아, 원래 천문대 직원을 제외하고는 차량 이동이 불가능한데 이날은 장비가 많아서 차량 사용을 허가받고 이동 중입니다. 아, 천문대에 도착해서 천체사진 촬영 강의와 실습을 마치고 어두워지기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이날의 교육은 어, 교육생들과 함께 별자리 촬영과 일주운동 촬영을 하는 것이었습니다. 야간 교육이 시작되기 전에 오십 밀리미터 렌즈를 연결해서 어, 오리온 자리에 오리온 성운과 말머리 성운을 촬영해 봤습니다. 날씨가 좋았음에도 불구하고 단양 지역의 광해로 인해서 이십 초 노출에 바탕이 뿌옇게 나왔습니다. 지금 이 사진은 광해 영향을 제거한, 아, 보정한 사진이고요. 왼쪽 하단으로는 오리온 성운과 러닝맨 성운이 보이고 오른쪽 상단으로는 말머리 성운은 보이지 않고 불꽃 성운만 살짝 보입니다. 정상부 연화봉 알림석을 배경으로, 어, 별자리 촬영을 하고 있습니다. 아, 렌즈는 삼양 십사 밀리미터 렌즈를 사용했고요. 아, 이 사진은 오십 밀리미터 렌즈를 사용한 것이고요. 다음 날은 천문대에서 내려오면서, 어, 곳곳에 들려서 같은 렌즈를 사용해서 설경을 좀 찍어봤습니다. 천체 사진을 촬영하다 보면, 어, 장비가 많고 무겁고, 어, 그렇기 때문에 렌즈를 사용해서 촬영한다는 것이 얼마나 간편하고 부담이 적은 일인지를 새삼 깨닫게 됩니다. 아, 이번 영상에서는, 어, 다양한 렌즈를 사용해서 어떻게 천체 사진을 촬영하고 어떤 것을 촬영하는지를 간단히 알아봤습니다. 눈이 시원했는지 모르겠네요. 감사합니다.